중소기업중앙회와 중소벤처기업부, 삼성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참여기업 열 곳 가운데 아홉 곳은 사업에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년 연속 만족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대기업의 지원을 받아 스마트 공장 시스템을 구축한 중소기업 열 곳 중 아홉 곳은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중소벤처기업부 삼성과 함께 추진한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사업은 스마트공장 구축 기간 동안 삼성의 노하우와 기술을 해당 기업에 맞춤형으로 전수하고 다양한 사후관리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중기중앙회가 이번 사업에 참여한 이백아홉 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의견조사를 실시한 결과 중소기업의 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매우 만족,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만족했다고 답해 구십이 퍼센트 이상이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원 사업에 만족하는 이유로는 맞춤형 시스템과 자동화 구축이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제조 현장 혁신 삼십 점 일 퍼센트, 삼성 멘토의 밀착 지원이 십구 점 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또한 생산 현장의 적용 효과가 높고 모니터링이 수월하거나 근로자의 근무 환경이 개선된 순으로 스마트 공장 솔루션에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같은 지원 사업 만족도는 이천십팔 년 시작된 뒤로 오 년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십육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팔십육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팔십팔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구십일 점 일 퍼센트로 점차 올랐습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이 고용 인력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지만 참여 기업의 십사 점 사 퍼센트는 고용 인력이 평균 팔 점 팔 명 증가했고 고용 인력이 감소했다고 응답한 기업은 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참여 기업의 십오 점 육 퍼센트는 매출이 평균 삼십일억 구천만 원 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구십오 점 이 퍼센트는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이 확대돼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중기중앙회는 스마트 공장이 기초부터 고도화 수준까지 단계적인 지원이 필수적이라며 기초 수준은 제조혁신의 마중물 역할을 하는 만큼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새롭게 진행되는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이 차 사업에는 이에스지 지원 확대, 고도화 지원 강화 등 스마트 공장의 질적인 내실화 사업도 추진됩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